네, 안녕하세요. 12월 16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어제 주일 은혜 가운데 예배 기쁨으로 드리게 하시고 또 새로운 또 아침을 만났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매 순간마다 가는 길마다 하나님 선히 인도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시고 또 연말에 해야 될 모든 일들 하나하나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성탄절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그 의미를 되새기며 또 감사와 감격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참으로 연약한 분들, 또 가난한 자들, 또 부족한 자들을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한국의 상황이 심히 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이 모든 탄핵 정국을 주님이여 주께서 친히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시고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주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32장 부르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432장, 예전 찬송가는 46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들어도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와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시편 71편입니다. 71편 16절부터 보겠습니다. 16절부터 24절까지 시편 71편 16절로 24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의 의만 진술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대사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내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씀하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가 수치와 모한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두려움이 찬송으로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이제 더 이상 어쩔 수 없어, 더 이상 참 버티기는 어려워, 이런 인생의 나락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만사 형통을 기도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이 고난이 우리를 피해가는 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인생은 이 고난의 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71편의 저자 다윗은 매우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어쩌면 그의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4절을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또 10절 11절 보면 나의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나의 영혼을 엿보는 자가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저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며 라고 했습니다. 13절에서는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로 수치와 멸망을 당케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 시편은 아마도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왕궁에서 쫓겨났을 때 그때의 상황을 배경으로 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때는 이 다윗 인생에 있어서 가장 참 고통스럽고 두려웠을 때였습니다. 압살롬은 사람들이 왕에게 재판을 청구하러 올 때 사람들이 자기에게 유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도적질했고 결국은 반역을 일으켜 아버지를 쫓아내고 자신이 왕위에 등극했습니다. 다윗은 가장 사랑했던 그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한 것이죠. 더구나 지금 다윗은 나이가 많아 몸도 마음도 쇠약해진 상태입니다. 9절을 보면 나를 늙은 때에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한 때에 떠나지 마소서라고 그랬습니다. 또 18절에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했습니다.
이런 구절들로 인해서 시편 71편은 노인분들에게 사랑받는 시편으로 알려져 있는데 다윗은 얼마나 힘들었던지 하나님이 자신을 버린 것은 아닌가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위기를 당한 것보다도 그 위기를 당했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참 그리스도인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위기를 당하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참 믿음의 사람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 다르게 반응합니다. 여러분, 먼저 참 그리스도인은 이런 위기를 만났을 때 이런 위기조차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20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심한 어려움을 겪도록 허락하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허락하실까요? 첫째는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경고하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잘못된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통해서라도 우리를 바로 바로 돌이켜 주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죄와 불순종 때문이었죠. 둘째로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연단하시기 위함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죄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함입니다. 욥기 23장 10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라고 했는데, 여러분, 지금 내가 당하는 이 모든 고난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허락 가운데 되어지게 하시고, 때로는 내가 죄 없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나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 과정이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둘째, 우리 그리스도인은 인생의 최대 위기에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인생 최대 위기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1절을 보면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수치를 당케 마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 주께 피한다, 이 피한다고 하는 말은 등산을 향하 가다가 산에 오르다가 폭풍우를 만났을 때, 급한 폭풍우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쉘터로 빨리 피해야 되죠. 바로 조난당한 등산객이 쉘터가 어디 있는 줄 알고 빨리 그곳으로 피해가는 그것을 바로 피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기도하기를 영영이 수치를 당케 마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압살롬의 이 반란을 피해 도망갈 때 왕이 맨발로 도망갔습니다. 얼마나 급했던지. 이런 수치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죠. 2절을 보시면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것을 볼 때 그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긴박한 것을 알 수 있죠. 마치 누군가에게 납치되어 결박되어 있는 상황에서 작은 신음으로 부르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3절에서는 주는 나의 무시로 피하여 거할 바위가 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위험한 상황에서 주님이 바로 안전하게 피할 그 피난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죠. 4절에서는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그랬습니다. 이 장중이라고 하는 말은 손아귀라는 말이죠. 마치 괴한에게 납치되어 끌려가는 5살짜리 어린아이의 심정으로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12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 속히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그가 지금 얼마나 다급한 상황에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죠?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았기 때문이죠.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졌어요. 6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의 붙드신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17절에 보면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어요. 3절에서 그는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산성이라고 고백합니다. 5절에서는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어릴 때부터 의지시라 라고 고백합니다. 7절에서는 주는 견고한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기를 당했을 때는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가 하는 것이 인생의 승부를 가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산성이요 반석이요 견고한 피난처가 되심을 믿었기에 그는 인생 최대 위기에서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때 그 두려움이 변하여 확신이 되었습니다. 20절을 보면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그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시 살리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되었습니다. 24절을 보면 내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씀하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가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생각을 바꾸시고 상황을 바꾸시고 분위기를 반전시켜 주시고 때로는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이렇게 될 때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됩니다. 절망이 바뀌어 소망이 됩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찬송합니다. 8절에서 주를 찬송함과 주를 존송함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14절에서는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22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23절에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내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구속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반석이시요 산성이시요 피난처시요 나의 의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시험 가운데 어떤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하나님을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문제, 어떤 문제입니까? 여러분이 어떤 위기에 처해 있습니까? 그것이 어떤 어려움일지라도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인생의 최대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염려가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까? 나의 반석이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의지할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두려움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